안녕하세요. 트랙별 설계 프로젝트 최종 발표를 맡게 된 3조 HOT 신장원입니다. 이번 최종 발표의 목차입니다. 간트 차트입니다. 먼저 로봇의 제작 동기입니다. 저희 조는 어떤 로봇을 제작할지 선정하기 위해 최근 사회적으로 대두되었던 이슈에 관해 생각해 보았고, 작년부터 올해 초까지 큰 피해를 입힌 산불 화재의 원인에 대해 조사해 보았으며, 이와 관련된 로봇을 제작해 보기로 의견이 좁혀졌습니다. 인류의 생활터전을 위협하는 산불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불씨가 생겨나지 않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것과 잔불의 처리를 통한 재발 방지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이를 통해 낙엽송같이 육안으로는 탐지하기 어려운 잔불을 감지해 완전히 제거하는 잔불 진압 로봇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설정한 제작하려는 잔불 진압 로봇의 정량적 목표입니다. 크게 네 가지로 한두 시간 주행 가능한 로봇이며 주행 중 장애물을 마주했을 때 이를 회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잔불을 스스로 감지할 수 있고 감지한 이후 불갈퀴로 걷어낸 뒤 로봇에 실린 5리터 물로 잔불 진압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산불 현장은 대부분 경사가 가파르거나 울퉁불퉁한 노면을 가지므로 험한 지형에서도 수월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정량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건으로 로봇을 얼마나 크게 어떤 스펙으로 제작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로봇의 크기와 버텨야 하는 무게에 빗대어 생각을 해보았을 때 전체적인 사양은 유아용 전동차에서 많은 착안을 하였습니다. 로봇의 프레임 무게를 10kg 내외로 정했고 최대 5리터의 물을 실어야 했기에 총 무게는 15kg 정도이며 속도는 시속 3에서 4km, 재질은 내열성이 우수한 알루미늄을 택했습니다. 이후에는 로봇 0층에는 구동부, 1층에는 감지부, 2층에는 진압부로 층을 나누어 부품들을 배치하고 각각의 부분에서 정량적 목표를 달성시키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완성한 로봇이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 크레오 렌더링 작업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프레임의 제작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알루미늄 프레임을 바퀴, 축과 같은 구동부 쪽 부품들의 위치를 고려해 도면을 작성하였고 제작을 의뢰하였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으로 제작하기 전 아크릴판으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어디에 부품들을 부착시킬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작에 사용된 센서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전방 왼쪽과 오른쪽 끝에 부착된 초음파 센서는 장애물을 회피하는 용도로 쓰입니다. 또 잔불 감지 용도로는 GY906 온도 센서 2개가 사용되었으며 로봇 전방에 부착되어 잔불을 감지했을 때 로봇을 정지시키고 불갈퀴와 호스를 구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잔불 진압에 쓰이는 리니어 모터와 서보 모터입니다. 온도 40도 이상을 감지하면 리니어 모터가 1회 왕복 이동하고 이후에 호스 부분이 5초간 내려가 진압하며 그 후엔 다시 호스 끝이 다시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센서는 GPS 센서와 블루투스 센서입니다. 임무를 완수한 로봇의 위치를 휴대폰으로 찾아내 회수할 때 필요한 센서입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처음 영상은 경사로 이동과 장애물 회피 시연 영상이며 정보문화관에서부터 만해광장까지의 오르막길에서 촬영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장애물을 회피하고 마지막에 핫팩을 두어 불갈퀴와 호스를 작동시키는 영상입니다. 핫팩을 둘 때 사람을 장애물로 인식해 방향전환을 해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시도 영상입니다. 리니어 모터와 연결된 온도 센서는 반응해 불갈퀴가 내려갔지만 DC 모터와 연결된 온도 센서는 인식을 못하여 정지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온도 감지와 진압에 대한 시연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온도 센서 두 개 모두 감지에 성공하였으나 지속된 시연 영상 촬영으로 물통에 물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래서 물통에서 물을 내뿜는 진압에 관련된 시연 영상을 따로 추가로 촬영하였습니다.
잠시만. 다시 할게. 다시. 이거 너무 이거.
저희 조 전체 프로젝트에 들였던 예산이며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학기 프로젝트를 통해 제작된 로봇이 가져오는 기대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낙엽 속 감지하기 어려운 잔불들을 기존의 소방 인력들보다 먼저 감지하고 진압이 가능해 보다 빨리 재발화 위험을 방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화재 진압에 투입되는 소방관 혹은 산불 진압 요원의 역할을 대신 수행하여 산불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연경관이나 산이나 숲속 생태계를 화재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조가 진행해온 프로젝트의 결론입니다. 저희가 학기 초 설정한 정량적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살펴보면 장애물을 회피 가능하도록 제작했고 6V짜리 납축전지 2개로 구동되어 한두 시간 충분히 주행 가능하도록 제작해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잔불 감지 부분에서는 고온을 감지하지만 온도 센서의 감지거리가 매우 짧아 지면에 거의 근접하게 부착했어야 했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잔불 진압 부분에서는 불갈퀴가 좌우로 이동하는 리니어 모터 위에 달려있어 낙엽을 걷어내는 범위가 매우 제한적이었지만 결과적으로 실은 물을 통해 진압이 이루어졌습니다. 경사면 주행은 30A 모터 드라이버의 교체 이후 가파른 경사에서도 충분히 방향전환이 가능할 정도로 수월히 구동했습니다. 시연 후 저희 조가 느낀 보완점들을 살펴보면 첫째로 성능이 뛰어난 온도 센서를 구매해 감지거리와 범위를 향상시켜야 하며 DC 모터 드라이버와 연결된 온도 센서, 그리고 리니어 모터에 연결된 온도 센서 이 두 개가 하나처럼 작동해야 감지와 진압이 더 원활히 이루어졌을 거라는 점입니다.
또한 온도 센서는 아크릴 상자 밖에 위치해 호스에서 나오는 물과 닿을 위험성이 존재한다는 것과 불갈키의 무게가 서보모터로 돌리기에 충분히 쉽도록 제작해 불갈키를 제대로 제어해야 하며, 좌우로 움직이는 리니어 모터의 낙엽을 걷어내기에는 느렸기 때문에 리니어 모터 부분을 수정해 속도를 더 향상시켜야 합니다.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더 있었지만 저희 조가 제작하는 데 예산을 거의 소비해 예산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꼈으며, 추후에 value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는 이를 숙고하여 더욱 발전된 결과를 얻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한 학기 트랙별 설계 프로젝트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